어, 어?
我鬼は行部正隆なり。
어? 어? 어?
行くぞ鬼影。
어? 와, 진짜. 오! 오! 지 혼자 말을 타고 있네. 오, 뭐, 오. 아이씨. 일단 아이템, 아이템. 어, 어, 방금 뭐가 떴는데. 아유. 오, 우와, 우와.
の足なしわっぱを見せてやる。
우와. 니 혼자, 아우, 내가 틈새 땅에 토렌트를 놔두고 왔는데. 이 뭐고, 저, 저, 뭐가 뜨? 아씨. 저건 뭐지? 아우, 아우, 씨. 아니, 말도 공격해? 아우. 우와. 우와. 아우. 아, 잠깐만, 저, 아우. 아우. 왠, 왠지, 화통, 화통을 써보자. 그렇지, 놀랐어, 놀랐어, 말이 놀랐어. 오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아, 왜 이리 돌아다니노? 오, 오, 그렇지, 그렇지. 화통, 아이, 안 놀랬네, 안 놀래네. 어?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뭐, 하나, 하나쯤은 다 깎을 수 있다.
なら幾度でも切るまでのこと。
아, 그만 좀. 오케이, 한 칸.
鬼の首まだ落ちておらぬぞ。
알고 있다. 이 패, 이 패. 그렇지. 화통? 어이씨, 아씨, 아씨, 아씨. 처음에는 먹었잖아. 왜 지금은 안 돼? 이게 다, 오이씨, 다 패링이 안 되는 거야. 오, 오. 어, 또, 또, 또 살 수 있네. 또 살 수 있네. 이게 뭐지, 뭐지?
源一郎は荷を負いすぎておる。お主、お主
이걸 걸면 얘가 약간 혹, 아우! 어우! 오, 지금 미쳤나, 이거. 왜 이렇게 휘두르. 오우! 오, 잡았다.